새 트로트 역사, 박서진의 별표 별표 당신 이야기 별표 별표가 별표 별표 KBS 올해의 노래 별표 별표의 후보. 단 한 달 만에 천만 스트리밍을 돌파. 음악 산업이 새로운 장에 열광하다. 딴딴딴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지우다. 당신 이야기의 파격적인 등장. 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중음악계는 별표 별표 좋은 노래가 장르의 경계를 지웠다 별표 별표는 한 줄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 중심의 선곡은 바로 가수 박서진의 신곡 별표 별표 당신 이야기 별표 별표입니다. 이 곡은 발표된 지 단 한 달 만에 일천만 스트리밍을 가볍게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으며, 더 놀라운 소식은 KBS 연말 가요 시상식 올해의 노래 후보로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직 방송사의 공식 발표는 없지만 만약 이 검토가 현실이 된다면 흔히 케이팝이나 발라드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무대 정중앙의 젊은 트로트 가수가 당당히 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후보 지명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지형을 근본적으로 다시 그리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팔 분음표 예 당신 이야기인가, 고정관념을 깬 음악적 완성도. 당신 이야기가 대중과 평단을 동시에 사로잡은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 노래는 트로트에 대한 오래된 고정관념인 별표 별표 흥과 과장된 감성 별표 별표를 우직하게 부수고 현대적인 서정성을 입혔습니다. 윤명선 작곡가의 곡 위에 발라드 계열의 섬세한 서정과 트로트의 진한 정서가 절묘하게 겹쳐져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보컬이 그리는 호흡과 결은 놀라울 정도로 현대적입니다. 멜로디는 친숙하지만 편곡의 디테일은 결코 촌스럽지 않습니다. 힘으로 고음을 누르기보다 중저음의 질감으로 이야기를 끌고 가며 쉼표와 한 박자의 멈춤을 과감히 사용하여 가사의 명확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별표 별표 울리는 노래가 아니라 함께 걷게 만드는 노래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감정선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고백과 지속의 미학. 당신에게 건네는 진솔함. 이 곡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가사입니다. 당신 이야기는 지난 시간을 함께 건너온 사람, 무대 뒤에서 등을 떠밀어준 이들, 그리고 노래를 완성해준 청자에게 건네는 철저히 관계를 노래하는 고백입니다. 대부분의 러브송이 순간의 전율을 다루고 금방 사라지는 반면 이 곡은 오래가는 감정, 삶에 스며드는 관계를 말합니다. 함께 걸어온 당신, 앞으로도 같이 가자는 지속과 전망의 메시지는 나이와 취향을 뛰어넘어 모든 청자가 자신만의 당신을 떠올리게 합니다. 짧은 클립이 지배하는 환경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삼 분 사십 초를 통째로 듣게 만드는 드문 곡이 된 비결입니다. 상승 그래프 숫자가 아닌 무게, 일천만 스트리밍의 진짜 의미. 한 달 일천만 스트리밍이라는 숫자는 요즘 팝시장의 최상위권에 비하면 대단치 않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장르의 특성과 청취층의 분포를 고려하면 전혀 다른 무게로 다가옵니다.
트로트 곡이 대형 플레이리스트의 중앙에 오래 버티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당신 이야기는 플랫폼의 알고리즘이 강요하는 가장 빠른 곡 대신 사람들이 스스로 꼭 듣고 싶은 곡으로 골라 놓은 노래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출퇴근길 운전석, 야근 후 골목, 부모님 댁거실 스피커 등 개인의 일상 속 재생 목록 깊숙이 파고든 것이야말로 이 곡의 진정한 성과입니다. 이는 플랫폼이 밀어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서로에게 추천한 노래라는 의미이며 음악의 가장 강력한 알고리즘은 결국 사람임을 증명합니다. 왕관 제작진의 영리한 선택, 우승 후 과시 대신 일상의 채도. 이 곡이 주목받는 또 다른 맥락은 별표 별표 한일가왕전 우승 직후 별표 별표라는 시점입니다. 경연 우승 직후의 신곡은 종종 긴장감과 가창력 과시의 연장선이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박서진과 제작진은 정반대의 길을 택했습니다. 과시보다 고백, 속도보다 방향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는 경연의 긴장감에서 한 발 물러나 대중의 일상으로 스며드는 곡을 택한 영리하고 담대한 결정이었습니다. 국경을 넘는 쇼에서 얻은 주목을 모두가 이해할 언어로 번역하여 국내 대중의 생활감으로 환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반짝이는 별 케이비에스 올해의 노래 후보의 상징적 의미. 여러 관계자들에 따르면 당신 이야기가 케이비에스 연말 가요 시상식 올해의 노래 부문에서 유력 검토작으로 오르내리는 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트로트 곡이 대상 후보급으로 거론되는 것 자체가 이례적이며 일부에서는 사상 최초라는 표현도 등장할 정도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기록 여부가 아니라 논의의 중심에 좋은 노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러티브의 변화, 전통에서 메인 장르로. 만약 당신 이야기가 본상 무대의 중심에 선다면 한국 연말 시상식 무대의 내러티브가 바뀝니다. 장르 인식 변화, 트로트가 특별 게스트가 아닌 동시대의 메인 장르 중 하나로 자리매김합니다. 창작 전략 변화. 신인 창작자들이 트로트 문법을 탐구하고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이 가능해져 시장 전체의 스펙트럼이 넓어집니다. 대중음악 지형 재구성, 방송사의 큐레이션, 플레이리스트 구성, 시장의 투자 포인트가 단발성 바이럴보다 장기 재생을 끌어내는 서정으로 이동합니다. 문화적 위상 강화, 해외 무대에서 케이팝의 확장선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풍부한 스펙트럼으로 트로트가 소개되는 문화적 의미를 갖게 됩니다. 당신 이야기는 세대와 세대 사이의 통로가 되는 음악입니다. 할머니와 손자가 같은 노래를 흥얼거리는 소소한 합창을 만들어내는 이 곡은 음악이 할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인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박서진과 당신 이야기는 형식 대신 태도를, 과장 대신 진정성을 택함으로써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박서진 당신 이야기, 트로트의 재정의와 케이비에스 올해의 노래 후보의 의미, 엑스아이아이.
가수 박서진의 신곡 별표 별표 당신 이야기 별표 별표가 발표 한 달 만에 일천만 스트리밍을 돌파하고 KBS 연말 가요 시상식 올해의 노래 후보로 거론되는 현상은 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중음악계의 가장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이 곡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별표 별표 장르의 경계를 지우고 음악적 본질로 승부하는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했습니다. 특히 이례적으로 트로트 곡이 팝과 발라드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시상식 메인 무대에 설 가능성은 한국 대중음악 지형도를 영구히 바꾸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오십오. 당신 이야기의 음악적 해체, 새로운 트로트의 문법. 당신 이야기는 윤명선 작곡의 서정적인 멜로디와 박서진의 현대적인 보컬 해석이 결합하여 트로트가 나아갈 방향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감정과 서정의 결합. 이 곡은 트로트의 흥 대신 발라드 계열의 서정성과 트로트의 깊은 정서를 섬세하게 엮어 놓았습니다. 하음하음, 길게 눌러 담는 피아노와 스트링의 사용은 곡 전체에 절제된 세련미를 부여하며 중년 청취층뿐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촌스럽지 않은 한국적인 것으로 다가갑니다. 보컬 테크닉의 혁신. 박서진은 휘황찬란한 고음 대신 중저음의 질감과 쉼표를 활용한 명확한 전달력을 택했습니다. 후렴 직전의 과감한 한 박자 멈춤은 가사의 명확성을 극대화하여 관객이 별표 별표 울컥하기 전에 먼저 이해 별표 별표 하도록 이끕니다. 이는 무대 위 과시보다 별표 별표 함께 걷게 만드는 노래 별표 별표를 지향하는 그의 음악적 태도입니다. 가사의 관계 지향성. 당신 이야기는 철저히 별표 별표 청자와의 관계 별표 별표를 노래합니다. 지난 시간을 함께 건너온 사람들에게 건네는 고백은 나이와 취향을 초월한 보편적인 공감대를 형성하여 개인 재생 목록 속으로 깊이 파고드는 힘을 발휘했습니다. 오십육. 스트리밍 일천만의 무게, 알고리즘을 넘어선 사람의 선택. 한 달 일천만 스트리밍이라는 수치는 단순한 숫자를 넘어 별표 별표 대중의 자발적 선택 별표 별표이 만들어낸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이정표입니다. 플레이리스트 큐레이션 돌파. 트로트가 대형 팝 플레이리스트 중앙에 오래 버티기 어려운 구조 속에서 이 곡이 출퇴근길, 야근 후, 부모님 댁거실 등 일상의 채도 속으로 스며들었다는 사실은 중요합니다. 이는 플랫폼 알고리즘이 아닌 별표 별표 사람들이 스스로 골라놓은 돈을 주고 꼭 듣고 싶은 곡 별표 별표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롱 테일의 힘. 강렬하지만 금방 사라지는 최근 러브 송들과 달리 당신 이야기는 반복해서 꺼내들수록 더 진해지는 감정, 지속과 감사의 정서를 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짧은 클립보다 삼 분 사십 초를 통째로 듣게 만드는 힘을 가지며 장기 재생을 통한 별표 별표 롱 테일 효과 별표 별표를 기대하게 합니다. 오십칠. KBS 올해의 노래 후보 검토의 상징적 의미, 내러티브의 전환.
케이비에스 연말 시상식 올해의 노래 후보로 박서진이 거론되는 것은 장르 평등 시대의 도래를 예고합니다. 특별 게스트에서 메인 장르로 오랫동안 트로트는 연말 무대에서 특별 코너나 세대 화합의 장치로 소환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신 이야기가 본상 후보의 중심에 선다면 별표 별표 트로트는 전통을 넘어 동시대의 메인 장르 중 하나 별표 별표라는 내러티브가 방송계 전반에 자리 잡게 됩니다. 창작 환경의 변화, 이러한 상징적인 배치는 음악 방송의 큐레이션, 플레이리스트 구성, 그리고 신인 가수들의 전략까지 변화시킬 것입니다. 별표 별표 트로트를 해도 지금이다 별표 별표라는 인식이 젊은 창작자들에게 확산되며 트로트 문법 탐구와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징의 힘과 문화적 파급력, 후보 지명은 단순한 박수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스펙트럼을 별표 별표 케이팝의 확장선이 아닌 한국 대중음악 전반 별표 별표로 소개하는 문화적 자부심을 강화합니다. 오십팔. 젊은 트로트의 정의, 형식 아닌 태도. 박서진의 성공은 젊은 트로트가 별표 별표 청춘의 얼굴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태도를 갖는 것 별표 별표에서 비롯됨을 증명합니다. 과거 존중, 틀 파괴. 당신 이야기는 전통 트로트 문법을 존중하면서도 구태의연한 과장 대신 절제와 설명을 택하는 현대적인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는 별표 별표 촌스럽지 않은 진한 것 별표 별표를 추구하며 장르 바깥의 청자도 무장 해제시키는 힘이 됩니다. 함께 가자는 요청, 무조건적인 전진이나 과도한 해고 대신 함께 걸어온 당신, 앞으로도 같이 가자는 요청으로 마무리하는 곡의 전망은 별표 별표 세대와 세대 사이의 소소한 합창 통로 별표 별표를 만듭니다. 이는 음악이 할 수 있는 가장 인간적이고 지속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박서진과 당신 이야기는 이천이십오 년 대중음악계의 별표 별표 결국 좋은 노래가 장르의 경계를 지운다. 별표 별표는 명제를 다시 한번 증명하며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황금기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신 이야기의 성공에 발맞춰 박서진이 준비 중인 연말 대형 콘서트, 박서진 당신 이야기 심층 분석, K트로트의 장르 해체와 시상식의 재구성. 앞서 전해드린 대로 가수 박서진 님의 신곡 별표 별표 당신 이야기 별표 별표가 발매 한 달 만에 일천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이천이십오 년 대중음악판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연말 가요 시상식 올해의 노래 후보로 거론되는 상황은 트로트가 발라드와 케이팝의 전유물이던 메인 무대에 당당히 오르는 별표 별표 한국 대중음악 지형의 재구성 별표 별표를 상징합니다. 당신 이야기는 트로트의 흥과 발라드의 서정을 우직하게 부숴내며 청자를 향한 진심 어린 고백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증명했습니다.
이 기사의 후속 파트에서는 당신 이야기가 가진 장르 해체의 음악적 특징을 심층 분석하고 이 곡의 성공이 트로트 창작자 및 음악 산업 전반에 미치는 구조적 변화를 예측하며 연말 시상식 후보 지명이 가져올 문화적 파급력을 논해보겠습니다. I. 당신 이야기의 음악적 건축, 트로트와 발라드의 완벽한 용해. 당신 이야기는 윤명선 작곡의 섬세한 멜로디와 박서진 님의 절제된 보컬 테크닉이 만나 별표 별표 친숙함 속의 현대성 별표 별표이라는 어려운 균형을 성공적으로 달성했습니다. 일. 절제와 여운의 미학, 울림보다 걷게 만드는 노래. 이 곡의 가장 큰 음악적 특징은 감정의 과잉을 경계하고 절제된 표현을 통해 청자와 함께 감정을 공유하는 방식을 택했다는 점입니다. 보컬의 질감, 박서진님은 화려한 고음 대신 중저음의 거친 결을 살려 이야기를 끌고 갑니다. 이는 노래를 힘으로 누르지 않고 끝까지 데리고 가는 효과를 낳으며 청자가 울컥하기 전에 먼저 감정에 깊이 이해하도록 만듭니다. 쉼표의 전략적 사용. 후렴 직전 한 박자의 멈춤이나 쉼표를 길게 가져가는 방식은 가사의 명확성을 극대화하고 단어 하나하나가 공기 중에 떠오르게 합니다. 이는 요즘 짧은 클립 환경에서는 드문 선택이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듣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 편곡의 현대성, 장르의 문턱을 낮추다. 발라드 계열의 서정적인 스트링과 피아노 반주 위에 트로트 특유의 정서를 얹은 편곡은 장르에 대한 편견의 문턱을 낮추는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촌스럽지 않은 한국적인 것, 구태의연한 과장이나 전통 악기의 과도한 사용 대신 꼭 필요한 한두 마디로만 색을 입혀 별표 별표 촌스럽지 않은 한국적인 것 별표 별표이라는 까다로운 균형을 잡았습니다. 그 결과 트로트 팬은 반가워하고 트로트 바깥의 청자도 별표 별표 아 이런 게 트로트면 나도 듣겠다 별표 별표는 반응을 보이며 무장 해제됩니다. 이. 연말 시상식의 재구성, 올해의 노래 후보 거론의 파급력. 당신 이야기가 케이비에스 연말 가요 시상식 올해의 노래 부문 후보로 거론되는 것은 단순한 수상 여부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예고합니다. 일. 내러티브의 전환, 전통은 메인 장르다. 오랫동안 트로트가 연말 무대에서 특별 코너나 세대 화합의 장치로 소환되었던 관행을 깨고 별표 별표 본상 무대의 중심 별표 별표에 선다는 것은 상징하는 바가 큽니다. 산업적 인식 변화. 이는 트로트가 과거의 장르가 아닌 별표 별표 동시대의 메인 장르 중 하나 별표 별표라는 인식을 공식화합니다. 음악 방송의 큐레이션, 플레이리스트 구성, 신인 가수들의 전략까지 영향을 미쳐 별표 별표 트로트를 해도 지금 별표 별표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게 됩니다. 창작자 선택지의 확장, 더 많은 젊은 작곡가, 작사가들이 트로트 문법을 탐구하게 되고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 컬래버레이션.
가능성이 열리며 시장의 투자 포인트도 단발성 바이럴이 아닌 장기 재생을 유도하는 서정과 스토리텔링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이 문화적 확장의 새로운 길, K-트로트의 스펙트럼. 해외 무대에서 트로트가 K-팝의 확장선이 아닌 별표 별표 한국 대중음악의 스펙트럼 별표 별표로 독립적으로 소개될 발판을 마련합니다. 세대 간 통로, 할머니와 손자가 같은 노래를 흥얼거리는 별표 별표 소소한 합창 별표 별표를 만들어내는 이 곡의 힘은 트로트가 세대와 세대 사이를 잇는 통로로서 문화적 의미를 확장시킵니다. 삼. 성공의 비결, 고백과 지속의 전망. 당신 이야기가 거둔 성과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별표 별표 사람들이 스스로 고른 노래 별표 별표가 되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일. 관계를 노래하라. 당신으로의 초점 전환. 이 노래는 순간의 전율이나 자기 회한 대신 별표 별표 지난 시간을 함께 건너온 당신, 앞으로도 같이 가자 별표 별표는 미래지향적인 감사와 지속의 감정선을 다룹니다. 반복 재생의 힘. 당장 화려하지 않아도 오래가는 감정, 삶에 스며드는 관계를 다루기에 청취자는 한 번 들은 뒤에도 또 찾게 됩니다. 노래가 끝난 뒤에 여운이 다시 재생 버튼을 누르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알고리즘이 됩니다. 이. 경연의 광에서 일상의 채도로의 전환. 한일가왕전 우승이라는 화제성 직후의 경연의 긴장감에서 한 발 물러난 별표 별표 일상의 채도 별표 별표를 담은 곡을 선택한 것은 박서진 님의 영리하고 담대한 결정이었습니다. 성공적인 환전. 글로벌 무대에서 얻은 주목을 모두가 이해할 언어와 국내 대중의 생활감으로 매끄럽게 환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장기적인 대중성을 확보하는 데 있어 중요한 전략적 전환점입니다. 당신 이야기의 음악적 설계, 예, 이 노래가 경계 허물기에 성공했는가? 박서진의 신곡 당신 이야기가 발매 한 달 만에 일천만 스트리밍을 돌파하고 케이비에스 연말 가요 시상식 올해의 노래 후보로 거론되는 현상은 단순한 인기의 차원을 넘어 음악적 설계의 성공을 의미합니다. 이 곡은 트로트의 본질적 감동을 유지하면서도 현대 발라드와 팝의 문법을 영리하게 차용하여 장르 간의 경계를 성공적으로 지원했습니다. 키보드 멜로디와 편곡의 절묘한 균형 분석. 당신 이야기의 가장 큰 성공 요인은 별표 별표 촌스럽지 않은 한국적 감성 별표 별표를 구현한 절묘한 균형 감각에 있습니다. 일. 보컬과 호흡, 중저음의 질감으로 승부하다. 이 곡은 트로트의 전형적인 고음 지르기나 과장된 꺾기 대신 박서진 특유의 중저음 질감과 호흡의 깊이에 집중합니다. 감정 전달 방식, 힘으로 감정을 누르지 않고 약간의 거친 결을 살린 채 감정을 끝까지 데리고 가는 방식은 청자에게 울컥함 대신 이해와 공감을 먼저 느끼게 합니다.
이는 발라드에서 주로 사용하는 별표 별표 절제된 서정 별표 별표의 문법을 트로트 보컬에 성공적으로 이식한 결과입니다. 쉼표의 미학, 후렴 직전에 별표 별표 과감한 한 박자 멈춤, 쉼표, 별표 별표는 가사의 명확성을 살리고 청자가 다음 소절을 기다리게 만드는 긴장감을 부여합니다. 이는 라이브 무대에서 관객 호흡을 끌어들이는 데 매우 효과적인 장치입니다. 이 편곡의 디테일, 고전과 현대의 섬세한 융합, 윤명선 작곡의 친숙한 멜로디 위에서 편곡은 전혀 낡지 않은 세련미를 보여줍니다. 사운드 설계, 하음하음 길게 눌러 담는 피아노 소리, 숨을 모아 밀어 올리는 스트링, 현악기, 사운드 등은 전형적인 발라드 계열의 서정적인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전통 악기의 포인트는 과하게 쓰지 않고 한두 마디로만 색을 입혀 별표 별표 한국적인 것 별표 별표를 유지하면서도 촌스럽지 않은 현대성을 확보했습니다. 장르 해체. 이 섬세한 편곡 덕분에 이 곡은 트로트 특유의 흥 대신 별표 별표 진한 감정 별표 별표를 전달하는 데 성공하여 장르 바깥의 대중도 마음의 문턱 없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듭니다.